지구를 정복하러 왔다. 야. 그만두지 못해. 아니, 넌 누구냐? 나는 앤트맨이다. 그럼 덤벼라. 보여주지. 삑삑. 오잉, 어디 갔지? 나는 여기 있다. 거기 있었군. 하하하하. 으악, 잠깐만. 여기가 지구인가? 지구를 정복해주겠어. 잠깐. 커져라. 우와, 커졌다. 아니, 저 녀석 언제까지 커질 생각이지? 하하하하하하. 아우, 이제 지구는 내 것인가? 와우! 와우! 나가더라! 차! 영화 앤트맨의 잘못된 과학 상식을 알고 싶어요.